짜란. 여기 이 장소가 좀 낯설지 않나요? 추석 연휴 기간 동안은 지금 다른 작업실에서 작업을 하고 있는데 그 김에 여기가 아무것도 없어서 좀 촬영하기 편하겠다 싶어서 그 김에 카메라를 켰죠. 일단 지금 저희가 수원 일러스트 코리아에서는 어떤 주제를 가지고 어떤 그림을 그리는지 좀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저번 주제는 저희가 상처라는 걸 가지고 좀 이래저래 다양하게 풀어나갔는데요. 그렇게 상처를 입었으면은 이제 이 친구들은 치유를 받아야 되겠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번에 주제는 위로로 잡았어요. 각 캐릭터마다 어떻게 무엇을 통해서 위로를 받는지, 어떠한 방법으로 위로를 얻어가는지 그런 과정을 좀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상처 이후에 위로라는 주제로 그린 첫 그림이에요. 이게 악몽이라는 주제로 제가 일러스트를 인스타에 올린 적이 있었는데 얘가 악몽이긴 하지만 지금 악몽을 꾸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슬픔 이런 오묘한 다양한 감정들이 섞여 있어요. 그래서 이 파랑새는 과연 악몽을 가져다주는 존재인지 아니면 이 친구를 위로해주는 존재인지, 위로해주려고 꿈에 나타난 건지 그거는 모릅니다.
그래서 요 그림을 먼저 스타트를 끊었고요. 그 다음에 좀 전에 관계는 오래된 관계라면 이번에는 첫 만남이에요. 남자가 비 맞으면서 투벅투벅 걷고 있는데 이 고양이를 만난 거죠. 그래서 이 둘은 과연 위로를 받을 수 있는 관계가 될지 그거는 아직 알 수 없어요, 이 그림에서는. 그리고 이 간택 이후에 이어지는 스토리를 제가 바로 그렸었는데요. 짠! 바로 집에 데려와서 냥이 빨래해버린 거지. 사실 살짝 저 혼자 생각한 에피소드가 얘는 막 액세서리를 주렁주렁 달고 다니는 캐릭터인데 고양이 혹시 다칠까봐 목욕하기 전에 전부 다 빼고 이렇게 손톱도 정리하고 냥이를 빨래하는데 정작 다친 건 얘인 거죠. <laughs> 그래서 얘는 완전 축축하게 젖어버렸고 이렇게 뽀송해진 거죠. 그러면서 이 양빨 한 일러스트를 그렸고요. 그리고 양빨 다음에 그린 게 이 일러스트예요. 얘는 이미 소중한 존재가 떠난, 스토리를 다 말해도 되나? 고민되네요. 조금만 말하자면 얘는 이미 위로를 주는 존재가 떠나버린 거죠. 하지만 그 속에서도 계속 그 슬픔만 있는 게 아니에요. 소중한 존재였기에 그 친구와 함께했던 추억을 떠올리면서 위로를 받는 거죠. 그래서 이 백합은 그 친구를 표현한 꽃이고요. 그 다음에 그린 친구는 음악하는 이 친구 기억하시나요? 바로 그 인물 스티커의 멜로디라는 주제로 그려진 캐릭터인데요. 얘가 공연이 다 끝난 후에 그 잔잔한 여운을 즐기면서 자기는 음악으로 위로를 받는 거죠. 근데 이 그림을 올렸을 때 댓글로 이렇게 말씀해 주신 분이 계셨거든요. 이 친구를 보면서 위로를 받았다고 하시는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헉, 너무 좋다 싶었던 거죠. 약간 위로라는 주제로 제가 그렸는데 이 그림을 보고 또 위로를 실제로 받기도 한 거죠. 그래서 좀 기분이 좋았어요. 행복. 그리고 제가 어제 그림을 완성한 그림인데 짠! 얘는 이미 지금 상처를 너무 많이 받았어. 너덜너덜해진 상태야. 지금 얘는 위로가 필요한 순간이에요.
이게 위로라는 주제로 위로를 지금 받고 있고 그런 거뿐만이 아니라 위로가 필요한 모습도 상처를 이미 너무 받아서 얘를 좀 위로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림도 그려보고 싶어서 만든 그림입니다. 그래서 좀 얘는 사실 상처인데 막 17대 1로 싸우고 막 그런 거라기보다는 얘 내면의 상처를 좀 바깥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넣은 장치 중에 하나예요. 삥! 이렇게 일러스트들이 나왔고요. 이 이후에도 좀 추가해서 더 그릴 예정인데 과연 수원 일러스트 때 대표 이미지나 발주를 하게 될 그림은 아직 정하지 않은 상태라 이것저것 더 그려볼 예정입니다. 망간부, 망간부, 망간부. 짠! 짠! 제가 캠퍼스가 와서 바로 보여드리려고 왔잖아요. 제 차림이 이런 이유는 그림을 더 돋보여주기 위해서 랄까? 사실은 강아지 산책하고 와가지고. <laughs> 자, 바로 보여드릴게요. 좋아, 이번 컨셉은 약간 좀 색감을 네온사인 느낌으로 맞췄거든요. 이 친구가 붙고요. 다음 옆에 올라올 친구는 바로 이놈입니다. 기가 막히죠? 기맥 아닙니까? 요거를 촥 붓에 붙이면 짜란 짜란 짠!
1호 제방훈련 엄재입니다.
이거 이거가 맛있어.
이거 완전 삶아지는 마음이. 뭐야? 바로 앞이네? 수원역에서 2번 출구로 나오면은 바로 일러스트 코리아가 반겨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들어갑시다.
아하. 그래야지 언니랑 밥 먹고 갈 시간이. 아니 뭐 끝나는 거야? 바로 끝나겠어. 나는 어차피.
어, 맞네. 일단 부스에 캐리어 두고 오자. 도착했습니다.
아, 나 테이블 하나 안 시켰니?
백산. 그리고 또 테이블이 또 하나인데 이게 또 무슨 일일까요?
아, 아닌데 너 테이블 13명.
테이블 또 확인해 봐야겠습니다. 모노 씨가 울고 있네요.
아, 짜증나.
낄낄낄. 지금 테이블을 한 개 있는지 두 개 있는지 확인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해가 떠 있을 때 나왔어요. 저희는 이제 호텔 체크인하러 갑니다. 예쁘다. 멋있다. 대박. 두둥 두두두둥 두두두둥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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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벅. 자, 샹.
너무
와, 나무 너무 네모네모 빛 맞았네. 행공 뺑소. 빈수, 빈 숟가락을 채울 빙수, 빙수. 이야. 가. 맛있는데? 우유, 우유. 이거지. 지금 딱 당이랑 시원한 게 필요해. 그치? 응. 팥빙수 다 먹고 걷고 있어요. 여기가 근데 비행기가 진짜 많이 보이는 곳이라서 또 보고 있으니까 기분이 좋네요. 하늘도 맑고.
하늘 힐링. 아유, 오랜만. 뒤에 보이십니까? 굉장히 예쁘군요. 사실 일하러 온 게 아니고 놀러 왔다고 봐도 좋을 정도인데 이건. <laughs> 야, 와, 장난 아니다.
뭐라고 할 수 없다. 왜냐면 네가 그 자리에 서줘. 그 남자친구가 은서한테 있어준 만큼 정말 이해가 안 되긴 했다. 근데 저게 너무 근데 싶지 내가 그렇게 생각하고 싶지 않아. 그냥 나한테 친구로서 참 좋은 친구.
미치다. 찢었다. 엄청나다. 대단하다. 가보자. 어? Oh my god. 굴하지 않는다. 가자. 1일차 출발. 아, 근데 지하철 출구 찾는데 오래 걸려가지고 좀 급하네요. 1시간 일찍 가려는데 조금 늦어졌다, 일찍. 출근했는데 이게 뭐지? <laughs> 어제 말씀드려서 한 개 받았는데 뭔가 또 추가됐네요. 우당탕 1일차. 다 군기 바짝 서서 인사하고 있네요. 그래, 내가 왔다 이 녀석들아. 서도록 서라. 서도록 해라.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이쪽으로 깔아주세요.
이거는 왜 친구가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어디다 할까요?
아, 네.
포스터에다 할까요? 포스터 앞쪽에 할까요? 뒤쪽에 할까요?
잠시만요. 감사합니다. 1일차 끝. 이제 밥 먹으러 가자. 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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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낙곱새야, 기다려라. 참내라. Wow. Oh my god. 모든 일정을 종료하고 여러분에게 하트 쪽! 슝. 이거 아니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장.
제가 또 울림 당했어요. 이 안에 모노님 것 저번에 곰돌이 만들어주신 분인데 이번엔 지갑을 주셨어요. 진짜 포인트. 진짜, 진짜 사랑할 수밖에 없는 사람입니다. <laughs> 편지까지.
키가 크시네요.
네.
그러면 늪 타입으로 진단 도와드릴 거고.
살란다. 됐어, 됐어. 톡. 아, 톡. 호텔에 도착했고요. 오늘도 하트를 쏘면서 하루를 마무리합니다. 잘 있거라. 우린 이제 간다. 슝.
마지막 출근. 가자.
질 수 없다. 어, 뭐야? 저희 <laughs> 잠시만요. 웃겨서 적지를 못하겠네. 잠시만요.